조용, 조용, 조용. 조용해라, 조용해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린 영원한 40대 아니던가. 내 나이 묻지 마오. 잊은 지 오래라오. 마음은 아직도 28 청춘이지. 신나게 노래도 부르고 멋지게 춤도 추고 세월의 무게는 던져버렸다오. 그래 그래 우린 아직 목마른 청춘이지. 나이는 그저 숫자일 뿐이야. 워우워우야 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우린 영원한 40대 아니던가. 감사합니다.
오! 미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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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순, 대지면의 미순, 꿀성대 미순. 나이 40대? 40대?
아니,
30대?
40대 아니고 50대입니다.
40대인 줄 알았다.
감사합니다.
노래 정말 잘했어요.
네.
너무너무 잘했어요.
진짜요?
예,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첫 번째 출연자지만 잘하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잘하면 대상 받겠다.
진짜요?
그건 모르지. 심사위원들이 알아서 하는 거니까. 그렇죠?
네.
집에서 그냥 주부생활 하세요? 무슨 일을 하고 계세요?
아, 농사 많이 짓고 있습니다.
누가 이 역찬이 보고 농사짓다 하겠습니까?
그래, 저보고 두 번 놀라요.
그래요.
일할 때 놀라고 나와서 이렇게 다니면 놀라고.
이게 바로 창녕 여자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일할 때 모습과 놀 때 모습, 이게 다른 모습, 이게 진정한 우리 여인들의 모습 아닙니까? 양파?
네, 저 기억 안 나세요?
몰라.
아, 몰라요.
내가 그대를 기억한 나를 어머, 그런 사람 많아요.
난 오빠 잘 아는데.
저를 많이 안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어디서 봤을까?
여기서 봤는데.
유랑극단에?
네.
그제 또 나왔었나?
네.
또 두 번째 또 나왔나?
네.
아, 징그럽게 나오네.
그렇죠.
한 번만.